자, 그러면 22번부터 빠르게 빠르게 문제 풀어봅시다. 자, 22번 갑니다. f'x라고 하는 것을 계산해보자 라는 건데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자, f'1의 값을 계산하시면 되겠다 라는 거야. 자, 3 더하기 2 마이너스 1 계산하시면 되겠고 5에다가 마이너스 1, 4가 되겠죠. 정답은 4가 됩니다. 자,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 값의 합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실제로 계산을 어떻게 해주시냐? 자, 얘를 가지고 2에 대해서 거듭제곱을 해주시면 2x-4가 되겠고, 자, 여기는 2에 대한 5제곱이 되니까 결국에는 2x-4라고 하는 것이 5가 됩니다. 따라서 2x가 넘겨주면 9, x는 2분의 9가 됩니다. X의 범위는 1보다는 크거나 같은 자연수의 범위이기 때문에 1, 2, 3, 4를 더해주시면 되니까 1, 2, 3, 4 더해주면 얼마? 10 되겠죠. 정답입니다. 다음 봅시다. 수열 AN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습니다. 자, SN이 이렇게 돼 있대. A1 더하기 A5 구하라 라는 게 문제인데, 자, 이거 조심하셔야죠. 이거는 A1 빼기 A0 하시면 안 되고 그냥 바로 A1, S1은 그냥 그대로 대입하셔야겠지. 그래서 여기는 3 그냥 그대로 대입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다가는 그대로 n 대신에 4를 대입하시면 되겠고, 거기서 뭘 빼준다? 그렇지. 3 대입한 것을 빼준다. 3 대한 제곱에다가 더하기 3 더하기 1 그거 대입한 것을 빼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뺄 것은요. 그래서 3 더하기 4, 4, 16에다가 더하기 4 더하기 1 그래서 빼기, 여기는 3, 3은 9에다가 여기까지 계산하면 10이고요. 여기는 13이고요. 그러면 여기는 13이 되겠다 라는 것까지. 자, 요거 계산하시니까 3 되겠고요. 자, 그럼 여기는 여기 계산하시니까 3에다가 3, 여기는 6, 10, 11. 정답 11 됩니다. 자, 다음 갑시다. 자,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x제곱분의 fx라고 하는 것이 2라고 했는데, 자, x가 2로 가고 있어. x-2분의 fx라고 하는 것이 7이라고 했고요. fx4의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 이 생각부터 가야겠지. Fx라고 하는 것은 가자 2x에 대한 제곱에다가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두실 생각부터 하셔야겠고요. 자, x가 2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자, 분모도 똑같이 0으로 가셔야, 분모 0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값 존재합니다. 분자도 똑같이 0으로 가셔야겠죠. 자, 2를 대입합니다. 8 더하기 2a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0이고요. 자, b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 a 더하기 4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 자, 여기를 그대로 대입을 하시고요. 그대로 여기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갑니다. Ax에다가 마이너스 2배에다가 a 더하기 4 이렇게 되겠고, 자, 마이너스 2배에다가 여기는 a 더하기 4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크로스를 했을 때 딱 되기 때문에 x-2가 인수분해가 바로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x에다가 2를 대입할 거고요. 여기는 2x 더하기 a 더하기 4 이렇게 얘가 그대로 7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다가 2를 대입하시면 8 더하기 a가 7, a는 마이너스 1. 자, a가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 3, 그러면 마이너스 6 나오겠죠. 자, 그러면 끝까지 가자. F4라고 하는 것은요. 자, F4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건데, 자, 4 대입할 거야. 16, 2 곱하면 32, 더하기 4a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고, 더하기 b니까 마이너스 6 되겠죠. 그러면 22가 정답이죠. 정답 확인해 볼게요. 자, 이어서 y는 3에 대한 x제곱 플러스 1이라고 했는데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곡선을 y는 fx라고 하자. 곡선 y는 fx에 대한 점근선이 직선 x는 5이고 곡선 y는 fx가 곡선 여기의 점근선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6일 때. 자, 우선은 무슨 말이냐면 x는 5에 대해서 얘에 대해서, 자, 무슨 말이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라고 했기 때문에 xy 자리를 바꾼 다음에 그러면 x는 3에 대한 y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넘겨주시면 x-1이라고 하는 것이 3에 대한 y제곱이 되겠고, 자, y라고 하는 것은 로그 3이라고 하는 것에 x-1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가지고 x축 방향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그렇게 된다라고 했어. 뭐가? Fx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가봅니다. 로그 3이라고 하는 것에 x-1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에 더하기 b까지 괜찮겠고요. 여기서에 대한 점근선이 직선 x는 5란 얘기는 여기는 이 부분이 5란 얘기다. 아, x는 5여야겠구나. 여기는 이 부분이 x는 5를 의미하기 위해선 a가 4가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서 자, 이 점근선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이 점근선 자체가 y는 1 아니겠니? 자, y는 1이기 때문에 그 b값 자체가 얼마인 거야? 다시 이 점근선과 이 점근선이 y는 1이기 때문에 이 y는 1과 얘가 만나는 y는 fx가 만나는, 그러면은 1과 얘가 만나는, 그러면 로그 3에 여기는 자, x좌표가 6이라고 했어. 그러면 6-5가 되겠죠. A가 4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1 더하기 b가 되겠지. 그래서 b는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는 4고요. b는 1이고요. 정답은 그래서 5가 나온다. 자, 26번 갑니다. 자, 4분의 1과 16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만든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이렇게 돼 있다라고 했어. 자, 모든 항의 곱이 1024라고 그랬고요. R에 대한 9제곱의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4분의 1과 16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만든 공비가 양수 R인 등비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거야. 자, 4분의 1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공비를 내가 R에 대해서 n 플러스 1제곱을 곱한다라고 생각해 볼게. 그럼 얘가 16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는 모든 항의 곱이란 얘기는 등비수열에 대한 곱은 첫째 항과 여기 마지막 항에 대한 곱 자체가 이것이 일정하게 나와요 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랑 여기랑 곱했을 때 4기 때문에 이 4가 몇 개 나오니? 라는 게 중요한 거죠. 4가 몇 개 나와? 아, 여기서 한 개, 2분의 n개. 그러면 2분의 n개 더하기 1개. 그것이 1024다. 자, 그럼 이에 대한 n 플러스 2제곱이 되겠고, 자, 그렇게 계산했더니 1024, 2에 대한 10제곱이 돼야 된다. n은 얼마다? 8 나와야겠다. 자, n이 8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는 2에 대한 제곱분의 1 곱하기 여기는 자, r에 대한 자, 8제곱입니다. 그러면 9제곱 계산했더니 얘가 얼마다? 16이 나와야겠고, 자, 16이라고 하는 것은 2에 대한 4제곱, 어이구, 2 나올 거니까, 자, 얘 넘겨주시니까 2에 대한 6제곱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은 64가 나오겠다. 자,